안녕하세요. 아이러브미니입니다. 토핑 만들기 열여덟 번째 시간으로 방울토마토 만들기 오늘 진행해 볼 거예요. 방울토마토 만들기는 간단한데, 어, 여기서 또 반 자른 토마토 만들기 여러분들이 안에 이렇게 표현하기가 그런 부분도 좀 어려워하는데 제가 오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어, 그리고 먼저 준비할 게 모데나에다가 어, 아크릴 물감 빨간색을 준비해서요. 염색을 해줄 거예요. 색깔은 이렇게, 어, 염색할 때는 항상 이쑤시개 끝으로 해가지고, 어, 색깔 보면서 염색을 해주는 습관 들이시고요. 어, 여기서는 완전히 원빨강으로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만 내주시고요. 약간 토마토가 또 살짝, 어, 오렌지, 어, 주황빛 나는, 어, 빨강입니다. 그래서 살짝 노란색을 넣어주시면 더 방울토마토 색깔 표현하기가 좋아요. 네, 조금만 넣어줘서 완전히 원빨강으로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기본, 어, 방울토마토 색깔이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이 정도 해가지고, 어, 음식에 들어갈 거니까 너무 크지 않도록 주의해서요. 모양을 동그랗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여러 개 만들고요. 항상 여러분들, 어, 점토 관리는요, 이렇게 모데나는 랩에 보관하면서 조금씩 띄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주면 돼요. 그리고, 어, 여기다가 다시 한번 껍질 색깔을 한번 입혀줄 거예요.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한 번 더 껍질 색깔을 입혀줄 거니까, 어, 채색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에 약간 반짝임이 있죠. 어, 광택을 한번 표현해 줄 거예요, 바니쉬로. 그렇기 때문에 손잡이를 한번 만들어 주는데요. 어, 이렇게 침핀으로 또 안에 반 자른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꽂혀서로 하면 안 되고 침핀으로 해서 반을 잘랐을 때도 안에 깔끔하게 표현되도록 꼭 침핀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건조는 항상 이런 데다 꽂아서요. 예, 이렇게 기본으로 준비가 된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서, 어, 십 분 정도 건조가 된 다음에, 어, 염-, 채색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되니까 지금 제가 천천히 염-, 채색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물은 항상 준비를 따로 해서 바로 여러분들 채색할 때 아크릴 물감을 바로 여기다가 점토에다가 채색하는 경우가 있-, 있는데 그렇게 되면 두껍게 되고, 어, 예쁘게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명함 있게 표현하는 거 꼭 익히시고요. 물을 첨가해서 그 다음 여기서 마찬가지로 빨간색과 노란색 조금 섞어서 여기서는 빨간색을 더 위주로 해가지고 겉에 한번 채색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노란색도 섞어서요. 이렇게 한번 입혀주는 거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건조가 되고 나서 어, 방울토에, 토마토에 보면 윤기가 살짝 나죠. 그런 부분은 바니쉬로 한번 표현, 표현해 주는 거예요. 한번 입혀주면 되고요. 어, 보통, 어, 무조건 토핑 만들 때 마감으로 해서, 어, 바니쉬를 다 바르는 게 아니고요. 음식에 광이 없으면, 어, 광이 없는 음식들도 있죠. 그런 토핑들은 무광으로 하거나 그냥 광을 내지 유광을 바르지 않거나 그렇게 하는 거고요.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그 음식에 광이 났을 경우에만 이렇게 바니쉬를 입혀주는 겁니다. 그 점 꼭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다시 한번 건조를 시키고 나서 십 분 정도 건조를 시키고 나서 살짝 방울토마토의 윤기를 바니쉬로 한번 표현해 줍니다. 어, 광택이 없는 음식들은 굳이 바니쉬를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 점 여러분들 잘 익히시고요. 살짝 한 번만 입혀줍니다. 이렇게 끝에만 묻혀서 살짝 입혀주면 이렇게 방울토마토, 동그란 통 방울토마토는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건조를 바닥에 놓으면은 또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 놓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건조를 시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건조가 되고 나서 반으로 자르게 되면 이렇게 단면도가 보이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채색을 입힐 건데 위치는요, 여러분들 보실 때, 어, 꽂은 그 핀을 꽂았을 때 그 자국이 보입니다. 요렇게요. 그 점을 위쪽으로 방향으로 하는 거예요. 위쪽 방향으로 해서 채색을 입힐 겁니다. 먼저 색깔은 흰색, 노란색, 연두색을 준비합니다. 준비하고요. 물을 항상 묻혀서 세필붓으로, 어, 노란색과 흰색 섞어서요. 여기서 색깔을 잘 보면서 표현해 줄 거예요. 이렇게 노란색과 흰색을 섞어서 먼저 중심을 선을 그어줍니다. 이렇게 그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물감을 묻혀서 충분히 묻혀서 붓을 정리해주고 항상 붓을 바닥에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땡땡땡 찍어줍니다. 아이보리 색을 만들어준 색깔을 노란색과 흰색 섞은 거를 땡땡땡 찍어줍니다. 색깔이 표현이 잘 안 됐으면 다시 한번 색깔을 보면서 여러 차례 나눠서, 어, 모양 색깔을 보면서 채색을 입혀줍니다. 다시 한번 땡땡땡.
이런 식으로요. 이쪽도 이렇게 조금씩 찍어가면서 땡땡땡 해주고, 그 다음에 연두색으로요. 이 상태에 지금 붓이 노란색이 남아있기 때문에 연두색을 그냥 이렇게 묻히는 거고요. 연두를 그냥 하게 되면 형광 연두처럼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어, 주의하시고, 그 연두와 노란색이 조금 섞인 그런 색깔을 표현해가지고 그 위에 노란색 점 찍은 위에 옆에다가 연두를 땡땡땡 찍어줍니다. 땡땡 다시 한번 묻혀서 집중해서 여러분들, 어, 이렇게 세필붓으로, 어, 색을 입힐 때는 집중해서 잘 보시면서 확인하면서 하면, 하면 됩니다. 이렇게 땡땡땡. 그리고 중심에도 한번 물을 많이 섞어서요. 다시 한번 연두빛을 지나가주면 더 예뻐요. 지나가주고 지나가주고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안쪽에 살짝, 어, 그 안쪽에 표현을요. 이렇게 해서 물을 많이 섞어서 연두랑 섞어서 다시 한번 안쪽에 즙이 있는 그쪽에 연두빛을 내줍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흐리게 이렇게 해서 토마토 안쪽 반 자른, 어, 느낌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세필붓으로. 영상 잘 보시고 이 부분 많이 어려워 하시는데 천천히 연습 많이 하시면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쪽에 살짝 반짝이는 부분은요. 또 바니쉬로 한번 제가 발라서 표현하겠습니다. 방울토마토는 워낙 크게 작기 때문에 이렇게 바니쉬로 안쪽에 살짝 광이 나는 부분 너무 많이 바르지 않도록 주의하고요. 이렇게 발라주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방울토마토 반 톱, 자른 토핑은 주로 뭐 과일 빙수나, 어, 또 과일 디저트에 통으로 해서 이렇게 방울토마토 올라가는 경우 있고, 반 자른 거는, 어, 과일 뭐 빙수에 올라가는 경우 있죠. 이렇게 해서 활용해서 만드시면 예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채색하는 거 많이 어려워하는데 오늘 영상, 어, 토마토 토핑 만든 영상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그리 어렵지 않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예쁘게 미니어쳐 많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